요한복음 오 장 삼 절입니다. 그 안에 많은 병자, 소경, 절뚝발이, 혈기 마른 자들이 누워 물의 동함을 기다리니. 행각들의 병자들이 누워 있습니다. 병자는 어떤 급성병을 앓는다기보다는 만성적인 병으로 몸이 약한 자를 말합니다. 혈기 마른 것은 중풍과 같은 병으로 지체가 시든 것을 말합니다. 누워는 미완료형으로서 그렇게 사람들이 누워서 지내고 있음을 묘사합니다. 사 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동하게 하는데 동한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로라. 삼 절 끝에 물의 동함을부터 사 절까지는 고대 사본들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원본에 있었느냐에 대해서 의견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칠 절의 말씀을 보충하기 위하여 후대에 더해졌다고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해몬드라는 자는 여기에 천사가 공회로부터 온 메신저라고 해석하여 환자들이 나은 것이 기적적인 것이 아니라 자연적으로 나았다고 주장하지만 그것은 성경의 말씀과 배치되는 해석입니다. 또한 꽤 많은 사본들에 주의 천사라고 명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사 절 말씀이 원본에 있었는지에 관계없이 그 못은 그와 같은 이유로 인해 병자들이 누워있는 곳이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고침을 받고자 했기에 그들에게 있어서 소망은 그 물이 요동할 때 거기 들어가 치유를 받는 것이었죠. 이것은 온천의 좋은 성분에 의해서 피부병이 치료되는 것과는 다른 것입니다. 온천을 통해서는 특정 종류의 병만을 치료할 수 있고 또한 그것은 한순간에 치료되는 것이 아니라 서서히 치료되는 것이지만 여기에 못에서는 어떤 병이라도 즉시로 치유되는 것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한 기적적인 치유는 오직 한 분, 곧 하나님께서만 해줄 수 있는 것임을 그들은 알았습니다. 이 못은 온전한 치유를 하시는 그리스도를 예표한다고 볼 수 있죠. 우리 주님께서 그곳을 방문하심은 의미심장한 사건이죠. 주님께서 열두 살 되셨을 때 예루살렘에 가셨을 때 그 성전이 자신의 아버지 집이라고 말씀하심으로써 성전은 자신이 머물러야 하는 곳이며 그것이 자신의 어떠하심을 드러내는 예표임을 말씀하셨었습니다. 그와 같이 이제 실체이신 주님의 그림자 역할을 하던 그 못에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하시는 진짜 치유하시는 주님께서 등장하신 것이죠.